안녕하세요. 중고차 비대면 플랫폼 배달의 딜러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제네시스 삼백팔십 지티알 차량인데요. 해당 차량 더 뉴 제네시스 쿠페로 드레스업이 된 차량이에요. 가장 중요한 부분은 자동차의 성능이죠. 하부 점검과 스캐너 진단에 앞서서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Cause we're taking off. Pack up here, track in, pack up here, in, track here, up, pack here, in, can in, back, coast, hold back, in. Run away with me, we're on the way to New York City. Take my hand and see, Manhattan never looked so pretty.
성능 기록부를 보시면 앞쪽에 약간의 단순 교환이 있는 유사고 차량으로 속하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 하부로 이동해서 꼼꼼하게 검찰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부로 이동해 보실게요.
And say hello to New York City.
네, 제네시스 쿠페 삼백팔십 지티알 차량 하부 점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머플러 end 쪽은 어, 사제품으로 튜닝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지금 좌측에 어, 쇼바 댐퍼를 보면은 조절식으로 차고 조절식이 가능한 댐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어, 시운전했을 당시에도 하부에 어, 이음이나 이런 잡소리 없는 상태로 확인이 됐고요. 어, 해당 차량 아쉽게도 뒷타이어는 바로 교체가 되어야 되는 상황입니다. 요거는 트레드 점검 없이 바로 교체하시기를 권장을 드릴게요. 그리고 후륜 구동 방식이기 때문에 뒤쪽에 rear axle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해당 차량 어, 누유나 이런 부분 전혀 없고, 그 다음에 어시스트 링크들을 보면은 전부 다 정위치에 잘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죠. 네, 특이사항 발견되지 않고, 그리고 부식이 쉬운 이런 실패널들도 어, undercoating이 잘 유지가 되고 있어서 부식 없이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그리고 성능 기록부를 보시면 어, 오일 pan 쪽은 없습니다. 미션 pan 쪽은 없는데 누유가 없습니다. 깨끗한 모습 보이시죠? 근데 아쉽게도 엔진 오일 pan 쪽에는 이렇게 약간의 비침이 있습니다. 어, 하지만 이 부분이 당장 누유의 단계가 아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약 한 이만 킬로미터 정도 운행을 하시고 어, 오일 pan 쪽 점검을 받아보시기를 권장을 드릴게요. 그리고 이쪽 원기업 쪽도 네, 이상 없고, 그리고 보시는 부분이 네, 지금 보시면은 lower arm 이쪽이 네, 어시스트 활대 볼 조인트 부분이 네, 고무가 약간 손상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 볼 조인트는 어, 어시스트 링크 이 부분은 교체가 되어야 될 것 같고요. 어, 반면에 tie rod end나 이런 부분들은 네, 볼 조인트 활대 링크도 이상이 없는 상태로 확인이 되네요. 네, 조수석 쪽입니다. 조수석 쪽도 어, 별다른 특이사항은 보여지진 않아요. 네, 앞 타이어는 상대적으로 좀 많이 남아 보이는데요. 어, 육 점 거의 뭐 칠 밀리미터에 육박하는 수치로 약 한 팔십오 퍼센트 정도의 tread가 남았고, 전면에서 보시다시피 좌우측 편마모는 없습니다. 조수석 타이어도 동일하게 확인이 되네요.
네, 해당 차량 하부 점검 결과, 어, 오일 팬 쪽은 약 한 만 킬로미터에서 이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하시고 점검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운전석 쪽 어시스트 링크는 바로 교체하시길 권장을 드릴게요. 수리비는 약 한 칠, 팔만 원 정도 예상을 합니다. 해당 차량 하강 후에 가장 중요한, 어, 진단기 테스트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With me. Stroll the midtown streets and tell me that you don't feel giddy. Lady Liberty.
네, 제네시스 쿠페 차량 엔진룸 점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 진단기 테스트를 위해서 지금 시동이, 어, 구동이 되어 있다는 부분 인지 부탁드리고요. 먼저 엔진 쪽에 고장 코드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진 쪽에는 고장 코드가 감지가 안 된 상태고요. 실시간 데이터를 통해서 해당 차량의 엔진 구동 상태, 즉 idling 상태도 점검을 해드릴게요. 네, 지금 그래프 파형을 보시면 육백, 최저치는 육백팔십, 최대치는 칠백이십으로 확인이 되죠. 플러스 마이너스 오차 범위 오십 이내로는 idling 구동 상태가 양호하다라고 판단을 합니다. 고로 진단기를 통해서 해당 차량, 어, idling 상태의 정상 차량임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래서 미션 쪽도 점검을 해드릴게요. 네, 감지 안됨. 고로 진단기를 통해서 해당 차량 엔진과 미션이 정상 차량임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가장 중요한, 에, 오일 상태도 점검을 해드릴게요. 네, 오일 상태가 그렇게 썩 깨끗해 보이지는 않는데요. 그래도 구두상이 아닌, 어, 테스트기를 통해서 정확한 정보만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 퍼센트에 가까운 수치가 좋은 오일로 확인을 하는데요. 어, 해당 차량 약 한 이십칠 퍼센트로 한 천오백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하시고 오일은 교체하시기를 권장을 드릴게요. 그리고 뭐 오픈 시 요거는 필터를 탈거를 해서, 어, 세척 후에도, 어, 반영구적으로 사용하는 부분이고, 어, 에이치케이에스라는, 어, 인테이크 파이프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스트럿 바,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외관은 흰색인데 내부는 지금 다크 그레이 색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부분은 제가 봤을 때는 전체 도장이 이루어진 차량으로 판단이 되네요. 그리고 브레이크 오일은 적정량의 깨끗한 상태가 유지가 되고 있어서 크게 돈 들어갈 일은 없을 것 같아요. 네, 그 튜닝이 되어 있는 차량이죠. 네, 흡기와 배기가 튜닝이 되어 있고, 그리고 저희가, 어, 실내로 이동해서 중요 옵션 체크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네시스 쿠페 차량 중요 옵션 체크에 앞서서, 어, 실주행거리 십오만 사천칠백오십일 킬로미터 주행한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계기판상에 어떠한 경고등도 점등이 안 된 차량입니다. 어, 중요 옵션 체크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버튼 시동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앞열 일 열은 이렇게 열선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프로토 에어컨과 지금 상단에 보시면은 내비게이션, 그 다음에 위쪽에 이씨엠 하이패스 미러, 그리고 상단에 썬루프까지 장착이 되어 있어요. 네, 이상 없이 네, 작동이 잘 되고 있고요. 그리고 해당 차량 그 시트를 전 차주분이 어, 브라운 시트로 어, 교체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시트 상태가 굉장히 양호한 편인데요. 제가 하차를 해서 전 좌석의 영상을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Run away with me, we're on the way to New York City. Take my hand and see, Manhattan never looks so pretty. Travel light and see the world right. You'll never know if you never go. So run away with me and say hello to New York City. And say hello to New York City.
네, 제네시스 쿠페 차량 외관 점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상품화 작업이 완료되어 있어서 굉장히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좌우측 헤드라이트나 이런 부분들은 파손이나 이런 백화 현상 없는 상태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네, 계속해서 조수석 쪽 라인 확인하고 계신데요. 사제품으로 어, 확인이 되는 어, 휠이 장착이 되어 있고, 어, 휠 컨디션은 생활 스크래치 없는 상태로 확인이 되고 있네요. 조수석 쪽 문짝과 뒤쪽 쿼터 패널 쪽은 찍힘이나 이런 부분 전혀 없고요. 그리고 뒤쪽 후면 모습인데요. 어, 테일 램프의 파손이나 어, 물건 상하차 시 발생될 수 있는 범퍼의 스크래치도 없는 상태로 확인이 됩니다. 네, 계속해서 운전석 쪽 모습 보고 계신데요. 어, 별다른 예, 특이사항은 보여지지 않고 있네요. 문콕이나 이런 어, 리터치된 부분 전혀 없이 이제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고객님의 쾌적한 운전과 어, 안전을 위해서 실내 소독 진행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And say hello to New York City.
네, 저희 배달의 딜러는 자동차를 많이 팔기 위해 탄생되어 있는 그 앱이 아닙니다. 어, 정확한 차량을 더 꼼꼼하게 검차해서 보시지 않은 상태에서도 고객 집 앞까지 배송해드리는 어, 착한 딜러가 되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제네시스 쿠페 차량 만나봤고요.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f you never go, so run away with me. Stroll the midtown streets and tell me that you don't feel giddy. Lady Liberty ain't throwing us a wink, or is she? Travel light and see the world right. You'll never know if you never go. So run away with me and say hello to New York City.